나는 텔레비전 퀴즈쇼 누가 백만장자가 되고 싶어 하는가 라는 프로에 출연한 적이 있다. 그런데 동요 가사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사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동요를 잘 듣지 못해 동요 문제가 나올까봐 걱정했다. 문제가 나오기 전부터 사회자에게 걱정된다는 말을 했다. 나는 네 가지 보기 중에 그냥 아는 대로 답을 골랐는데 그만 틀리고 말았다. 그런데 방송이 나간 후 사람들은 내게 그렇게 유명한 동요도 몰랐냐며 비난을 쏟아부었다. 그중 한 시청자는 내게 이런 말도 했다. 자기 입으로 동요를 잘 모른다고 말해놓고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는 찬스를 왜 안 쓴 거죠? 나는 그때 왜 내가 정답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것일까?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다는 확신 때문에 때론 자신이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막상 일이 벌어지면 본인이 미처 몰랐다는 사실에 당황하고 말죠. 보통 자신이 알고 있는 답이 정답이라고 가정하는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성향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 것이 습관화된 것이죠. 제인 굿필드는 의학자 칼턴 가이듀섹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정답을 알고 있다는 확신 때문에 진실을 보지 못하거나 역으로 진실이라고 믿는 것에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1953년 가이듀섹 박사는 파푸아뉴기니의 포부족에 만연된 질병을 연구했습니다. 포부족민은 이 질병을 쿠루라고 불렀는데요. 이 병의 증상은 한기로 온몸을 떠는 것이었죠. 가이듀섹 박사는 뇌염이 아닐까 의심했지만 독특한 증상이나 열도 없었고 백혈구의 세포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동물 실험 결과를 토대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같은 감염인자 때문에 쿠루가 발생한다는 기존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과학자들은 감염인자가 빠르게 작용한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러나 가이듀섹 박사는 에이즈같이 긴 잠복기를 가지는 바이러스의 인자가 쿠루의 원인이라고 밝혔고 그런 인자는 광우병 같은 다른 질병과도 연관이 있는 것임을 알아냈습니다. 결국 이 연구로 그는 노벨상을 수상했죠. 가이듀섹 박사처럼 우리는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와 문화에서 가장 보편적인 생각들을 의심 없이 받아들입니다. 즉, 일단 어떤 질문에 대한 정답을 알고 있다고 믿으면 다른 가능성을 염두에 두지 않는 것이죠. 때문에 제일 첫 번째 정답이 확실하다고 믿고 멈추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하지만 다른 가능성을 파악하지 못함으로써 때로는 값비싼 대가를 치를 수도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맹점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특정한 주제에 대해 우리가 모르는 점을 발견하는 데 유용한 방법은 아는 것과 알아야 할 것을 목록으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문제 기반 학습이라는 교육법을 활용한 대표적인 사례죠. 여러분이 가이듀색 박사이고 쿠루라는 질병 때문에 발생했을지 모르는 증상을 해결하는 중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이듀색 박사는 알고 있는 정보를 목록에 가득 적어 놓았을 것이고, 이로써 모르는 것을 찾아내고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의 허점을 파악했을 테죠. 어떤 사람이 사장이나 직장 동료, 가족에 대해 불평할 때 보통 대체 왜 그런 행동을 했을지 물어봅니다. 그러면 대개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았냐고 대답하곤 하죠. 그러나 다른 사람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기 전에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는 것과 알아야 할 것의 목록을 작성하는 기술을 익히다 보면 수집해야 할 정보가 무엇인지 놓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아는 것을 목록으로 만드는 과정을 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는 목록에 썼던 것을 두 번째 볼 때는 알아야 할 목록으로 옮겨 적은 것이죠. 처음에는 아는 것이라고 적었다가도 다시 보면 처음에 생각했던 만큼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다고 확실했던 사실이 정말 제대로 알고 있었던 것인지 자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모를 가능성에 대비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방법은 무지 때문에 오는 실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들 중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늘 무언가를 새로 알아야 하는 것인데요. 누구나 이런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걸 다른 사람이 모를 때 놀랍니다. 이 같은 태도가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모르면 바보 취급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조소가 두려워서 우리는 확실히 모르는 사실에도 아는 채 할 때가 있죠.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은 제각기 관심 분야가 다르고 또 그에 필요한 지능도 각양각색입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이 특정 분야에 잘 모를 수 있다는 사실을 너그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르는 것을 감추고 혹은 남이 모르는 것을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잘하는 것, 남들이 더 잘하는 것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알고 있는 것이라도 끊임없이 탐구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태도야말로 우리의 맹점을 극복하는 방법일 것입니다.